네, 오늘은 날씨가 갑자기 바뀌었잖아요. 날씨가 바뀌면 여러분들은 좀 옷을 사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 오늘 패션 오오티디 컨텐츠입니다. 아, 우! 오늘의 주제는 이 티예요. 이 티가 뭘까요? 네, 저희 직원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이 티는 저희 비아이라는 헤아림을 넣어서 만든 헤아림 티라고 합니다. 이제 저희 직원분들은 이거를 봉사활동 티라고 알고 있는데요. 뭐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반티, 뭐, 뭐 과잠 약간 이런 거예요. 이 티를 가지고 얼마나 예쁘게 활용을 할 수 있는지 우리 회사에서 패션 좀 안다 하시는 분들과 함께 <laughs> 아주 긴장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네, 그분들과 함께 오늘 같이 이 헤아림 티를 입고 촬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헤아림 티를 입고 변신하셨는지 좀 기대가 되는데요. 한번 모셔볼게요. <laughs> 너무 좋아요. 아니, 네, 화사해지셨네요.
어떤가요?
너무 화사한데? 아, 안에다가 이렇게 헤아림 티를 배치해가지고 이렇게 같은 컬러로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네.
어, 평소에는 어떤 스타일을 좀 즐겨 입으세요?
제가 나갈 때는 좀 짧은 치마를 즐겨 입기 때문에 <laughs> 자, 이렇게
네. 아, 짧은 이렇게 치마와 또 이렇게 짧은 이렇게 크롭한 이 친구들과 함께.
네. 네. 이 룩의 이름이 또 따로 있어요. 오늘은 홍계장 룩.
아, 네, 네.
<laughs> 같이 찍는데 저 혼자 조금 어려 보일 수 없나 싶어가지고 준비했고요.
아, 우리 과장님이세요. 오늘만은 우리 이제 사원님이 되고 싶다고, 네, 그러시네요.
그쵸. 오늘만은. 그렇죠, 그렇죠.
네, 오늘의 코디 마음에 드세요?
일단 되게 도톰하고 실물이 훨씬 예쁘다는 걸 제가 딱 느꼈어요.
음,
애매할 수 있겠다 싶은 입으니까 촥 감깁니다, 일단.
음, 그쵸. 이거 오 사이즈죠?
네, 오오 사이즈인데 아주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평소에는 몇 사이즈 입으세요?
평소에는 오오 사이즈를.
되게 낙낙해 보이고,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아주 이쁜 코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분 모셔볼게요. 네, 아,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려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기총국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희지 계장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이렇게 되게 신경을 많이 쓰셨네요. 아, 오늘 룩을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이제 제가 출근할 때 보통 이렇게 많이 입는데요. 저는 긴 치마를 좀 주로 입거든요.
어, 어, 음, 아,
그래서 긴 치마 한번 입어줬고요. 그리고 위에는 왕구티 긴팔 하나 입어줬고요. 사무실에서 가끔 있다 보면 추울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경량 패딩 하나 같이 입어줬어요.
네네. 근데 굉장히 오피스 룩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게 왕구티가 생각보다 포멀한 룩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음, 음. 너무 흐물흐물하지 않고 딱 잡혀 있어서 그런가 격식이 좀 더 있어 보인다? 약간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헤아림티도 이 경량 패딩 칭찬 한번 해도 되나? 이거 너무 이뻐. <laughs> 달리는 거 아니야? 경량 패딩 그거 어디 거예요? 막 약간 그 오피스 룩과 세미 오피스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을 같이 섞어서 이렇게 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희가 이걸 만들면서 저희는 보통 정장 입고 다니신 분들도 계시다 보니까 슬랙스를 입고 그 위에다가 그냥 한번 시착을 해보셨거든요. 어, 근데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음,
기장도 지금 저희가 다 넣어서 입었지만 한 뭐 이 정도로 떨어지거든요. 비율이 딱 맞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맞아요.
네.
다리도 짧아 보이지도 않고, 네, 너무 좋았어요.
그쵸? 네. 아, 그래서 이거 사무실에도 앞으로 입고 다니실 것 같으세요?
저는 이렇게 입고 다니면 아무도 회사 티 입었다고 생각 안 할 정도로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포인트. <laughs> 아, 그러면은 경량 패딩을 한번 좀 벗어볼 수 있을까요? 너무 괜찮은데?
완전 괜찮죠?
너무 괜찮지 않아요? 이런 스타일의 치마를 자주 입으신다고 하셔서 이런 조합 대찬성이에요.
네, 저희 여자 동료분들 이런 긴 치마 회사 다닐 때 많이 입으시잖아요.
네. 어, 그쵸, 그쵸.
왕구티 최고입니다.
그쵸. 아, 혹시 오늘의 이 룩을 표현해 주실 수 있다면 어떻게?
한마디로 줄여보자면 왕구랑 같이 출근해요.
네.
<laughs>
아, 출근 룩이니까 왕구와 함께 출근해요 룩.
네.
우리 정희지 계장님의 두 번째 패션, 네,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네.
그럼 이번에는 제가 남성 직원분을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아니, 얼굴이 너무 작은데?
이것 때문에? <laughs>
<laughs> 과장님, 근데 진짜 진짜 잘 산다.
제가 카메라 앞에 선다고 조금 꾸며봤는데 색감이 좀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쵸?
원래 제가 조금 어두운 색깔을 많이 입어요.
네.
이제부터 좀 입어야 될 것 같고.
아, 근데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저는 이 조끼랑 이 티의 조화가 어, 저 너무 최고인 것 같아요.
이거랑 세트인 것 같아요. 저도 나 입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쵸? 투 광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 평소에도 이런 룩을 좀 즐겨 입으시나요?
이 옷을 산지 한, 한 달도 안 됐는데 네, 마땅히 입, 입기가 좀 그래서 고민했는데 딱 여기 찰떡이더라고요.
응. 아, 이걸 신상 잘 사셨네. 아, 아, 우리 김영환 과장님의 퍼스널 컬러를 좀 찾, 찾아준 것 같아. 아니, 왜 무채색만 입고 다니는 거예요? 이런 색 진짜 잘 어울리시는데. 아, 그리고 아, 이 청바지. 저도 청바지 입었잖아요. 근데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네.
청...
저랑 좀 세트로 입은 것 같아요, 오늘.
이거 한번 혹시 상의도 한번 어떠세요?
어, 딱
와, 이거 진짜 너무 찰떡 아닌가요? 김영환 과장님이 이거 넣어 입긴 하셨는데 빼서 입어도 너무 이쁠 것 같아. 진짜.
옷을 빼도 이게 기장감이 딱 좋더라고요.
너무 괜찮지 않아요?
부담스럽지 않고.
아, 그니까 우리, 우리가 이거 진짜 신경 엄청 썼다니까 진짜.
<laughs> 제가 원래 백오 사이즈 입는데 이게 딱 백오거든요.
에, 에, 에.
팔도 딱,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캐주얼의 정석이라고 저는 생각한 것 같아요.
약간, 네, 아주
진짜. 그냥 딱 청바지에 이 왕구티. 혹시 이 룩을 이름을 지을 수 있을까요?
제가 평상시에 입는 그 캐주얼 룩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왕구랑 같이 출근해요.
아까 그 정희지 계장님한테 좀 영감을 얻어서 왕구랑 같이 왕구야 산책 가자.
네.
<laughs>
아, 좋네요. 한 번은 왕구랑 같이 출근하고 한 번은 왕구랑 같이 산책하고.
어, 어.
네. 오늘 너무 감사하고 또 이따가 또 여름 룩으로 한번 또 뵐게요.
네.
네. 네, 이번에도 또 다른 직원분을 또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드디어 나오셨습니다.
저는 아이티 지원팀에서 일하고 있는 권도건 계장이라고 합니다.
그 아직 자기소개가 끝나지 않은 것 같은데 제가 대신 소개해드려요?
끝났습니다. <laughs>
농협 손해보험의 이제 송강이라고.
전혀 아닙니다. 전혀.
<laughs> 네, 일단 그 패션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네.
일단 날씨가 요즘 추워져가지고 제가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코디가 뭐가 있을까 해서 네.
네. 코트 안에 이렇게 이너로 착용을 하신 거군요.
네.
아, 이 또 코트 안에 숨겨진 반전 매력이 있네요. 그 좀 nerdy하다고 하는 너드남이라고 하나요? 약간 그런 느낌 아니에요?
너 좀 깔끔한 룩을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입고 다니는 적이 많은데 평소에 이렇게 입으시는 분들이 보통 성수, 한남동 이런 데가 그래서 성수 룩으로 <laughs>
아, 성수 스타일에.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아니, 갑자기 얼굴 엄청 빨개진 것 같은데.
부끄럽네요.
아, 원래 이런 스타일을 좀 선호를 하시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입고 실제로 다니기도 했고, 네, 네.
음. 그렇죠. 진짜 이게 저희가 왕구 이것만 없으면은 솔직히 이십만 원짜리 그냥 밖에서 파는 거랑 진짜 똑같아요.
그쵸.
아, 이거 진짜, 진짜예요, 진짜. 지난번에 저희가 봉사활동 갔을 때도 이 티를 입고 가셨었죠.
맞습니다.
예, 근데 처음 봤을 때 느낌 어떠셨어요?
생각보다 실물이 이쁘다. 그리고 그때 저희가 엔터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봉사를 했는데 그분들도 실제로 탐을 내셔가지고
음. 예. 예. 또 이렇게 코디를 하시는 분께 조금 비슷하게 추천해 주실 만한 그런 코디 있을까요?
네. 아, 이게 밝은색 상의다 보니까 좀 저는 밝은색 상의에 상반되게 어두운 색 바지로 그런 식으로 코디를 하면 이쁘지 않을까.
아. 바지는 조금 무게감 있게, 그리고 왕구티랑 같이 하면은 또 이쁜 코디가 될 수 있다라는 점 감사합니다. 그럼 또 여름 코디로 한번 또 뵐게요. 네. 제가 비슷하지만 확연하게 좀 여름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직원분들은 어떻게 여름 코디를 하셨는지 너무 궁금한데요. 이 자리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홍지영 과장님? 네? <laughs> 아, 잠깐만요. 뭐죠? 왜, 왜?
아, 방금 운동하고 와가지고. 아, 여기가 촬영장 맞나요? 아, 예.
아, 좀 급하게 오셨나봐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딱 봐도 무슨 룩인지 알 것 같아요.
맞아.
일단 요즘에 또 테니스 열풍이 엄청난데 그 테니스 룩.
맞아요. 맞습니다.
아, 그 요즘에 골프룩 and 테니스 룩이 아직까지도 유행이거든요. 네, 네.
여기 카라가 네이비가 있다 보니까 제가 한번 네이비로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 네이비, 네이비.
아, 아, 그렇네요.
그리고 이 가방은 왕군의 테니스 클럽에서 협찬을 받았습니다. 이게 베이지색이다 보니까 베이지 가방이 좀 예뻐 보이더라고요.
음, 음. 근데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얼른 득템했죠. 일단 소재가 너무 활동성이 좋게 나와가지고 이건 운동복이다.
네. 네. 어, 정확해요. 이게 원래 농활룩으로 알고 계시지만 우리 직원분들은 얘가 born to be가 스포츠 의류긴 해요.
음,
진짜 그냥 운동할 때 가감없이 입으셔도 땀 흡수 잘 되고, 네, 그런 룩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 테니스 룩이 진짜 보자마자 저는 너무 상큼하다고 느껴졌어요. 솔직히 진짜 한, 아, 열 살까지는 좀 거짓말이고 한 여덟 살 정도? 네, 어려 보이는 효과라고 할까요?
음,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그러니까 테니스 치마가 아니더라도 요즘에 이제 플리츠 스커트라던가 이런 것들이랑 같이 매치를 했을 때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혹시 이 친구의 룩이 이름이 또 있나요? 어.
아, 이 룩은 오늘은 홍라포바.
네. 아, 이게 과장님의 <laughs> 룩 이름에는 이렇게 희망하는 게 있네요.
오늘은
오늘은 홍계장.
오늘은 파라포바 말고 홍라포바.
홍라포바. <laughs> 오늘도 어, 좋은 룩 선보여줘가지고 어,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음. 아, 네. 정말 한결같이 그 긴 치마를 되게 좋아하시네요.
네, 저는 긴 치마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짧은 치마는 절대 안 입습니다. 좀 불편하기도 하고 이제 다리가 시려워가지고.
음. 아, 어, 지금 그 코디하신 것도 약간 오피스 룩처럼 보이는데 코디 한번 설명해 주시죠.
<laughs> 저는 오늘은 오피스 룩보다는 약간 또 데이트 갈 때도 입을 수 있게 약간 캐주얼하게 입어봤습니다.
음. 음. 데이트할 때는 이렇게 딱 이렇게 가디건을 메고 이제 회사 들어오면서 이렇게 이렇게 <laughs> 가디건 치마 칠고 하죠. 어, 음.
그리고 이 옷에는 약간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 그냥 입어도 너무 예쁘지만 이렇게 살짝 두 번 정도 접어줌으로써 좀 캐주얼한 느낌을 더 살려보았습니다.
네. 음. 아, 각도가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산뜻한 느낌도 드네요.
이렇게 살짝 올-, 예,
근데 아까 홍지영 과장님도 그 네이비 하이랑 되게 입으셨는데 굉장히 잘 어울려요. 네.
이 네이비 치마는 살짝 이렇게 A라인으로 떨어져가지고 아까 입었던 거는 좀 H라인에 가까웠는데 좀 더 캐주얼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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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진짜 이게 그러니까 뭐 H라인, A라인 뭐에도 다 이렇게 잘 어울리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아까는 오피스 룩 쪽에 조금 더 가까웠다면 지금은 약간 나들이 갈 때도 되게 좋은 룩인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입고 한강 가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날씨가 이러다 그러다가 좀 감기 걸려.
<laughs>
네, 그러면은 아까 만나봤던 김영환 과장님 한번 모셔볼게요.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 남친 룩의 정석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기본 코디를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약간 검정색 네이비인가요? 검정색인가요?
네이비, 네이비 색깔.
특히 이게 반팔이 네이비랑 되게 잘 어울린다, 그쵸?
음, 맞아요.
옛날에 약간 이런 룩으로 많이 저기 불렸던 게 모나미 룩이라고. <laughs> 아, 그쵸?
<laughs> 음, 네.
되게 응용이 되게 잘 된 것 같아요.
여름이니까 시원한 느낌으로.
아니 근데 지금 코디를 보시면은 여기 약간 발목 드러나게 이렇게 코디를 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되게 무난하지만 포인트 하나 딱.
여기서 어. 이 정도 약간 발목 보이고 다닌다 하면은 좀 꾸몄다? 약간 이런 느낌 들지 않나요?
어, 살짝
평소에도 이 바지를 잘 입고 다니시나요?
약간 열일 모드일 때. 약간 꾸안꾸 출근 룩?
정말 꾸안꾸룩의 정석인 것 같아요. 사실 이제 반팔티는 코디하기가 되게 간단한 것 같긴 해요. 근데 여기에다가 이런 특히 뭐 네이비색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입어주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과장님 보면서 생각이 난 게 이게 어깨선 있잖아요. 이게 어깨선이 너무 잘 떨어졌다라는 제가 생각이 들었어요.
어.
이게 또 어깨가 조금 있으신데 이 장점을 너무 극대화시켜주는 것 같아요. 살찐 덩치 그런 게 아니라 골격이 있어 보인다.
음. 음.
왜냐면 진짜 여기가 어깨선이 딱 여기까지 딱 떨어지잖아요.
오. 음.
그리고 나서 여기서 흐물흐물 이렇게 쫙 쫙 떨어지는 이 라인이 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좋은 코디 너무 감사합니다.
아우, 네.
네, 과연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어, 과장님의 코디를 뭐 선택해 주실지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이제 마음에 드는 코디 중에 하나였습니다.
음.
아, 네. 그럼 이제 우리 네 번째 직원분 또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어, <laughs> 잠깐. 그 종이 뭐죠?
어, 어, 아.
아, 어머.
아니야. 아니, 공부를 하다 와가지고.
아, 아. 네, 말씀 안 하셔도 좀 컨셉이 뭔지 알 것 같아요.
아, 그쵸, 이제.
약간 그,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제가 이번에도 지역을 준비를 했거든요. 아까는 성수룩이었다면은 이번엔 어디 룩 같으신가요?
지역으로? 아. <laughs> 네네네. 홍대로!
홍대 맞습니다.
아!
<laughs> 포인트는 신발이죠.
아.
신발. 신발.
또 이 신발을 코디한 이유가 있나요?
제가 이 신발을 잘 못 신었는데 뭐 신지 하다가 갑자기 이 신발이 신발장에 눈에 띄어가지고 딱 신어봤는데 어?
네. 아. 너무 찰떡했던 거야.
나름 아, 홍대 갈 수 있겠다.
헤아림은 되게 깔끔하잖아요. 근데 여기에다가 좀 이렇게 포인트를 줘가지고 좀 전체적으로 심플하면서도 포인트가 되는 그런 조화가 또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또 이제 뭐 가방도 잘 코디를 해주셨어요. 근데 예.
아, 그렇죠. 가방에 이렇게.
요즘에 보면은 직장인분들도 이렇게 백팩 메고 회사 다니시는 분들 계시는 것 같아요. 네.
저도 항상 좀 보부상 스타일이라서 가방을 이렇게 메고 다니는데 출근할 때 항상 여름에는 뭐 입어야 될지 고민이 많거든요.
음. 음.
네.
아.
셔츠 입기는 너무 더우니까 그래서 이런 거 입고 출근해도
음. 그러면 그냥 이 룩 그대로 사실은 출근을 해도 이건 그냥 너무 그냥 자연스럽게 입어도 되지 않을까요?
아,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아, 왜냐면 저희 회사가 금요일에는 캐주얼 데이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너무나도 완벽한 코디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아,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되게 그 영한 느낌의 코디, 청바지가 되게 또 시원한 느낌을 줘가지고 아주 코디가 네, 좋았습니다. 앞으로 꼭 백팩 같이 메고 다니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 종이도 같이 꼭 다, 갖고 다니시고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S S, F W 룩이 다 끝나고 또 저희가 누굽니까? 농협 아닙니까? 본투비 농활룩이기 때문에 직원분들의 <laughs> 농활룩을 또 안 볼 수가 없겠죠? 농활룩을 모신 또 직원분들을 한번 모셔볼까 하는데요. 아, 여러분들 작업 끝났는데 이제 좀 모여보시죠, 이제. <laughs> 아니,
아, 허리 아파.
허리가 왜 아프시죠? <laughs> 여러분들? 아, 네. 와, 이게 진정한 농활룩이죠. 네, 이렇게 봐야 좀 눈이 편안하네요, 저는. <laughs> 평소에 이렇게 좀 다니시지 않나요? 이거 평소에 룸톤에서.
이런 편한 스타일을 좋아해가지고, 예, 그래서 이렇게도 봉사활동에 이제 빠질 수 없는 목장갑이 야무지게 끼고 왔습니다.
음. 음. <laughs> 그쵸.
봉사활동에 중요한 거는 바지가 제일 중요해요. 가장 편한 바지, 이런 품이 넓은 그런 바지를 준비했어요.
꼭 달라붙는 거는 진짜 이렇게 땅 차고 답답하고.
그쵸, 그쵸. 오늘 봉사활동 갔는데 근데 누가 청바지를 입으셨더라고요.
네. 아. <laughs> 네.
이게 아, 스판이에요.
들러붙잖아, 그래도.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어.
여름이에요, 저는.
아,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무조건 핸드폰 넣고 다녀야 되죠.
맞아.
팩트 넣어야 되죠.
맞아. 팩트를 왜 놔요?
리포.
립은 왜 놔요?
이렇게 사진을 찍으니까 홍보팀에서 나오니까 나는 대표님 옆에서 예쁘게 찍어야 된다.
아, 홍보팀 나오니까. <laughs>
이거 좀 놓고 바르고.
맞아. 그 물건들을 다 바리바리 싸들고 밭에 갈 수 없거든요. 그 버스에다 두고 내려라 이렇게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필요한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역시.
봉사활동 점퍼가 좀 많아요.
아, 그쵸, 그쵸.
<laughs> 일단 여름에는 팔토시가 무조건 필수예요.
응, 응.
너무 타요.
그리고 이게 기장이 이걸 파토시를 다 덮을 수 있는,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해볼게요. 다 덮을 수 있는 기장이야, 이게. 그렇지 않아요? 이거 진짜 너무 섬세하지 않아요? 아니, 농, 농활을 하기에는 너무 흰 운동 아니에요?
아, 제가 이게 운동화 두 개 가지고 좀 그래가지고 원래는 집에서 거의 버릴 이 직접 그게 중요해요.
아. 지우개! 밑창 지우개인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거.
그리고 또는 장화. 장화가 필수템입니다.
아, 맞아, 맞아. <laughs>
여기 농사 짓는 분 한 분 나와 계셔가지고.
아, 여기는 그냥 농업인이셔요. 아, 이거 디테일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아, 땀 닦아줘야 돼. 이렇게.
아, 그, 아, 그럼, 아니, 그리고 지금 여기 이거 넣은 거, 이거.
이게 쉴, 쉴 때는 이렇게 티를 내줘야 아, 나 일했다.
이거 진짜. 네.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또 어.
적당하게 조금 또,
맞아요.
꼬지, 어, 꼬질한 신발.
때묻어.
<laughs>
안에 이너도 세트인가요?
토시가 아니라 안에 이너라서 어,
아, 토시가 아니야.
아.
기능성 티 이렇게 딱 땀나니까
챙이 조금 얇은 모자는 좀 불편하지 않으세요?
또 약간 힙한 느낌을 또 어, 포기할 수가 없어서.
아. <laughs> 아, 포기, 여기는 지키고, 여기는 포기하고.
예, 예, 예.
아.
대신에 이게 수건으로 이제 뒷목을 딱 가려놓은. <laughs>
이게 챙 좁은 힙을 포기하신 분도 계시지만 또 챙 넓은 모자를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laughs> 귀여워요.
그쵸.
네.
또 농활을 가지만 패션은 또 포기할 수가 없잖아요.
아. 네.
여기를 한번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살짝 짧게
아. 평소에도 봉활할 때 이렇게 하시나요?
오늘부터 해보려고요.
아, 오늘 <laughs> 이렇게 해서 비율을 지키셨군요.
그렇죠. 이게 또 이렇게 내려가면 다리가 짧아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땀 닦을 수 있는 손수건.
어. 아. 아, 손수건이구나.
네.
아니, 근데 그 손수건도 이렇게 보통, 이거 촬영용이신가요? <laughs> 말 그대로 그냥 농활룩. 근데 여긴 진짜 그냥 실, 실질 농활. 안꾸 농활. 여기는 꾸 농활. 네.
제가 보기에는 too much.
네.
농활에서 이렇게 갈 수가 없어.
네. 왜요?
농활.
음.
실제로 또 농활 다녀보면은 저희는 진짜로 봉사활동을 하기 때문에.
네. 아, 그쵸.
네. 이거 약간 허세.
<laughs> 아.
<laughs>
이렇게 가게 되면 이제 손해보험 송강 실물 논란 나올 수 있어요.
네. 아.
제가 졌습니다. <laughs>
아, 근데 정말 특히 농활룩에 진심인 분들인 것 같아요. 우리가 트렌드 N이잖아요. 뭐랄까, 어, 누가 누가 농활룩을 잘 꾸미나 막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농활룩? 아, 다 코디를 본다?
어, 좀, 네, 뭐, 어, 영원과장 나 이거 하는 거 봤어.
아.
막 이러면서 나 여기서 막 꺼내고 막 해라 이런 거 있죠. 어, 희지개장 뭐 하는 거 봤어.
막 하나 쪼매고 막 약간 이런 것들. 아, 오늘 어쨌거나 F W, 그 다음에 S/S룩, 그 다음에 농활룩까지 다 봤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네 분 중에 어떤 룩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투표해주시면 또 재밌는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투표 이벤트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